네, 안녕하세요. 어, 먹빵사랑입니다. 제가 오늘은 한 게임을 들고 왔는데, 이 게임은 이제 여기 옆에 식욕 차는 거 보이시죠? 이 게임 이제 빼, 빼는 거예요. 근데 이 식욕이 다 차버리면 얘가 또 먹어요. 제가 좀 지금 살을 빼서 그렇지, 지금 얘가 원래 백 몇이었거든요. 그 키로가 백 몇이었는데 지금 제가 좀 뺐어요. 십 회, 십 회, 십 회! 네, 십 회를 했고요. 식욕이 차버리면 안 돼요. 그럼 얘가 또 먹어. 그래서 제가 지금 좀 살이 빼가지고 이렇게 다른 것도 생겼어. 네, 지금 천 얼마거든요. 일단 이걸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지금 퀘스트가 머리 스타일이 지겹네요. 웨이브 펌 머리를 바꿔서 기분 전환을 해볼까요? 라고 하는데, 자, 그럼 패션에 들어갑니다. 이건가? 노란색 긴 머리 아니네. 포니테일, 내추럴 웨이브 펌. 잠시만, 퀘스트. 웨이브 펌. 웨이브 펌 맞는데 이거. 포니테일, 노란색 긴 머리, 웨이브 펌 요건네요. 와, 돈이 자, 이, 삼만 원 획득하고. 와, 이뻐졌네. 이제 또 운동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어, 푸, 십, 업, 헛! 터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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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터치. 운동만 해서는 안 돼요. 그래서 살도 이렇게 휴식을 좀 취해줘야 되잖아요.
자, 여기 보시면 상태, 옆에 밑에 화단에 상태라고 돼 있는데 지금 뚱뚱해 뚱뚱. 아까 비만이었는데 뚱뚱으로 됐어요. 지금 칠십구 점 이팔 킬로그램고요. 총 섭취 칼로 휴식을 하면 모든 칼로리가 초기화됩니다. 자, 여기 위에 화단에 여기 백오십 칼로리라고 돼 있죠? 요거를 휴식을 한번 해서 증가가 될 수 있고 감소가 될 수 있는데 저는 감소가 됐군요. 이게 너무 휴식만 취하면 헛! 휴! 자, 퀘스트 볼까요? 약간 허전한 느낌이 있어요. 블랙 클러치 백으로 스타일을 더욱 뭐야? 블랙 클러치 백 액세서리인가? 뭐지? 여기 있다. 이거는 자, 이제 열심히 다이어트를 해봐요. 육십오 킬로그램를 목표로 달려 달려. 제가 지금 칠십 몇 킬로라고 하셨죠? 지금 칠십칠 점 십구 킬로그램인데 이거를 하는 거예요. 자, 이거 먹어줄게요. 휴식만 너무 치면 안 되고 여기 옆에 티비 시청 있죠? 일단 이거 살을 빼자. 이거 다 차면 절대 안 돼. 내가 이걸 어떻게 먹은 건데. 아마 다 차면 한 십육 킬로그램는 쪄요. 식욕이 다 차면. 자, 옆에 티비 시청이 있어요. 이걸 누르면 볼레요가 있고 무료 획득이 있는데 무료 획, 획득은 뭐 그 다른 게임을 깔아야 돼서 안 되고요. 볼레요 하면은 이렇게 광고가 나와요. 자, 광, 어, 티비 보고 올게요. 네, 티비 보고 왔습니다. 식욕 찰 뻔. 허이자. 자, 여기 푸시. 지금 제가 현재 칼로리가 사백칠십오니까 푸시업은 삼백이 필요하고요. 삼백. 이걸로 하자. 자, 살 진짜 많죠?
어, 아, 이거, 이거 시작해야지. 자, 운동을 할수록 여기 옆에 여기 P, P, A, H, 아, P, H 시작이라고 돼 있어요. 거기서 오 초, 십 초, 십오 초인데 저는 오 초를 해보도록 할게요. 오 회, 오 회, 오 회. 자, 이거 아니야. 네, 요걸 할게요. 육십오 킬로그램. Oh my god, 내 손! 어. 자, 쉬고. 제발, 감소, 감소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지금 칠십오 점 사칠이고요. 헛. 어, 그, 그 뭐지? 푸시업. 아, 힘들어. 어, 너무 또 티비 시청만 하면은 또 하니까. 뭐야, 운동 횟수. 어떡해? 헐, 증가했어. 아, 나 없는데. 어, 어.
무료 획득할 수밖에 없어요. 자, 무료 획득하고 오겠습니다. 네, 광고 보고 있고요. 아까 그 포인트 얻는 거 그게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광고로 보고 있어요. 광고가 한, 어, 이십오 회를 보면 안 되고요. 그때는 이제 포인트로 얻어야 되고요. 광고를 보고 있습니다. 아, 너무 귀여워, 제가. 네, 봤어요. 뭐야, 돈 안... 네, 그럼 저는 안 되는 이유로 저는 그만 빠지겠습니다. 그럼 안녕히 계세요. 빠이빠이.